코로나십구 이후 배달앱 등 특정 플랫폼을 매개로 하는 일명 플랫폼 노동자가 급증했습니다. 정부 차원에서 이들에 대한 보호 대책도 내놨지만 노동 현장에서는 피부로 느끼지 못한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오 대 축제의 하나로 꼽히는 안동국제탈춤축제가 다음 달 이일 개막합니다. 탈춤의 유네스코 인류 무형유산 등재, 안동민속축제와의 분리 등에 맞춰 올해 새로운 변화가 시도됩니다. 지역 어르신들 사이에서 파크골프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경주에만 동호인 열일곱 개 팀 천여 명이 즐기고 있는데 경주시는 권역별로 파크골프장을 추가 조성할 계획입니다. 대구시가 공공배달 플랫폼 대구로에 대한 시민단체의 특혜 의혹에 사실 무근이라며 강경 대응 입장을 밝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여파와 취업난, 경기 악화로 노동 현장의 변화가 큽니다. 눈에 띄는 것 중 하나는 플랫폼 노동의 증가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천이십일 년 통계 발표 이후 이천이십이 년에 플랫폼 노동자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늘었습니다.
이에 특수고용 노동자, 플랫폼 노동자에 대한 보호 정책도 있지만 현실에서 와닿지 않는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홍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구 수성구에 있는 한 이동노동자 쉼터입니다. 노동자들이 콜 대기, 간단한 문서 작업, 휴대폰 등을 충전하며 쉴 수 있고 직무교육도 이뤄집니다. 지난해 말 기준 전국에 서른네 곳입니다. 이동노동자가 많아지며 전국 곳곳에 이동노동자를 위한 쉼터가 생겼지만 그나마도 광역시에만 해당될 뿐 시군 단위로 내려가면 좀처럼 찾아볼 수 없습니다. 경북조차도 이 같은 쉼터가 한 곳도 없습니다.
아, 그럼 뭐 들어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뭐 대형마트 터미널에는 문 다 닫아보고 운동장이나 큰 시장, 전통시장, 군청 같은 데는 이십사 시간 열어놓거든. 몇 년이라도 갈 때는 없지 없는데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천이십 년 정부가 택배, 대리운전 노동자 등 특수고용 노동자, 플랫폼 노동자 보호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노동을 제공하며 임금 일부를 수수료로 내지만 노동자에 대한 복지나 보호가 없어 이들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일의 배정에 영향을 미치는 플랫폼을 매개로 노동을 제공하는 종사자가 이천이십일 년에 육십육만 명, 이천이십이 년에는 팔십만 명으로 이십 퍼센트 늘었고 단순 중개와 알선을 통해 노동을 제공하는 플랫폼 노동자는 이백이십만 명에서 이백구십이만 명으로 삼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플랫폼 노동자는 늘었지만 이들을 위한 쉼터는 이동 노동자 쉼터 서른네 곳, 간이 쉼터 여덟 곳으로 턱없이 부족합니다. 쉼터 부재가 노동에 영향을 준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어, 적어도 시에 군단이 한 군데 정도만 있으면 그래도 그 지역 안에서는 거기 가서 아침까지 기다릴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어, 지금 야간에 뭐 이제 장거리 이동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는 기사들이 그 이제 콜을 받기를 주-, 어, 주저를 하고 있어서 한참 그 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정부는 쉼터 운영, 건강상담, 직무교육 등을 위한 예산 십구억 팔천만 원을 마련했고 그중 십육억 팔천만 원을 플랫폼의 일터 개선에 지원했지만 집행된 금액은 칠억 구백만 원으로 집행률 사십 퍼센트를 겨우 넘는 수준입니다. 플랫폼 업체의 일터 개선 사업에 드는 비용을 정부가 지원해준다고 해도 플랫폼 업체가 부담스럽다고 나서지 않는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이동형 쉼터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다양한 고형태 종사자 보호 지원 사업이 아니라 지자체나 이런 데서 해야 될 부분들이 있는 것이고, 오히려 이제 또 건강관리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그 목표 달성률이 높고 이러기 때문에 수혜자들에게 맞춤형으로 해야 되는 거지.
노동자를 위한 대책들이 세워졌지만 실현은 지지부진한 상황. 지자체와 플랫폼 사업자의 현실적인 논의와 실행이 뒤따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tv뉴스 홍하영입니다.
대한민국 오 대 축제의 하나로 꼽히는 안동국제탈춤축제가 다음 달 이 일 개막합니다.
일상화된 코로나십구와 탈춤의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 등재, 안동 민속축제와의 분리 등에 맞춰 올해 새로운 변화를 시도합니다. 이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한민국 명예대표 문화관광축제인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이 오는 시월 이일부터 구일까지 안동 원도심 일원에서 열립니다. 기차 역사가 빠져나간 자리를 중심으로 옛 안동역과 웅부공원, 탈춤 공연장을 연결해 도심 전체를 축제장으로 대폭 확장합니다. 기존 광장형 축제와 지난해 거리형 축제를 결합한 공간 배치로 탈춤 축제의 상징성과 역사성은 살리고 주차난 등 불편 사항은 보완했습니다.
이십칠 년 역사의 안동 국제탈춤 페스티벌은 오는 시월 일일 전야제를 시작으로 시월 구일까지 한 구 일간의 어, 어, 축제가 계속됩니다. 그래서 기존에 탈춤공원에서 하던 축제가 이번에는 구역사 그리고 도심, 원도심 등에서 어, 예년에 비해서 면, 어, 저 축제의 그 공간이 두 배 이상 늘었고요. 그간에 해오던 모든 전통적인 안동 탈춤 축제의 그, 어, 프로그램들을 어, 총 동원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올해 축제는 안동 민속축제와의 분리로 탈춤축제만의 핵심 프로그램을 집중적으로 선보입니다. 지난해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된 한국의 탈춤 국내 공연단은 물론 코로나십구 여파로 교류가 단절됐던 해외 공연단도 올해 다시 축제장을 찾습니다.
네, 올해 탈춤 축제는 코로나십구가 이제 일상화되면서 많은 공연단들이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십 개국 십일 개 단체에서 참가를 합니다. 가까운 중국, 일본, 뭐 동남아시아에 있는 인도네시아, 태국을 비롯해서 이스라엘 이런 국가들에서 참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십육만 안동 인구 가운데 십칠 퍼센트인 이만 육천여 명이 직접적으로 참여하는 안동 국제탈춤축제. 세계 보편문화인 탈과 탈문화를 기반으로 문화축제를 넘어 지역경제를 살리는 축제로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이하영입니다.
경주 지역 어르신들 사이에 파크골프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공과 골프채만 있으면 쉽게 즐길 수 있어 이를 즐기는 어르신들이 늘고 있는데요. 신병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경주 석장동 파크골프장. 어르신 이백여 명이 삼삼오오 모여 파크골프를 즐기고 있습니다. 파크골프는 공과 골프채만 있으면 누구나 즐길 수 있어 장비에 대한 부담이 적습니다. 경기 방식은 다양하지만 규칙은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네 명이 이 대 이로 팀을 나누고 각 팀당 공 한 개를 번갈아 치며 승부를 겨루는 방식이 일반적입니다. 각 홀마다 승부를 내고 이긴 홀이 많은 사람이 우승하는 방식으로도 즐깁니다. 이 년 전부터 파크골프를 즐기기 시작한 어르신은 생활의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제가 원래 칠십일인데요. 어, 이걸 시작한 지는 이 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고 난 뒤에 제가 병원 출입을 하지 않게 되었어요. 갈 곳이 없었는데 여기 와서 사람도 만나게 되고 또 행복한 시간을 많이 갖습니다.
파크골프를 함께 즐기며 새로운 친구가 많아져 외롭지 않습니다.
나이 드신 분이 운동하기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여기 나와서 이 운동을 하면 잔병이 없고 많은 사람과 대화함으로써 치매도 예방되지 않나 싶습니다.
경주에서는 동호인 열일곱 개 팀 천여 명이 파크골프를 즐기고 있습니다. 하루 이용자는 사백여 명에 달합니다. 경주시는 현재 십팔 홀 파크골프장 두 곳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주 제이 파크골프장을 비롯해 권역별로 파크골프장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각 권역별로 어, 파크 골프장을 추가로 지금 확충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크게 시내권, 그리고 이제 동경주, 북경주, 서경주, 남경주 이렇게 해서 어, 앞으로 지금 현재는 삼십육 홀이 운영 중인데 앞으로 육십삼 홀을 확충할 예정에 있습니다.
몸을 사용하면서 대화하며 유쾌하게 즐길 수 있는 파크 골프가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키는 일상이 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신병균입니다.
대구 지역 시민단체가 공공배달 플랫폼 대구로에 대한 대구시의 특혜 의혹을 제기하며 홍준표 대구시장을 고발한 것과 관련해 대구시가 무고죄 고발 등 강경 대응하겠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대구시는 대구로 서비스 사업자 선정 과정은 적합하게 진행됐고 지난해 사업비 집행 내역 또한 정상적으로 예산이 의결, 교부 집행됐으며 직권남용과 업무상 배임도 근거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시는 시민단체들이 그동안 정보 공개 청구와 홈페이지 공지 등을 통해 대구로 사업에 문제가 없음을 알고 있었으면서도 악의적으로 거짓된 주장을 계속함에 따라 법적 조치를 통해 대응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경북도당이 대구 경북 신공항의 화물터미널을 의성군에 배치해야 한다는 내용의 논평을 내놨습니다. 민주당 경북도당은 최근 국토교통부가 화물터미널을 군위에 배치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는 대구 민간공항 이전 사전 타당성 검토 용역 결과를 발표했고, 이어 대구시도 화물터미널을 제외한 의성 항공물류단지 조성 계획을 내놨다고 말했습니다. 또 지난 이천이십 년 성사된 공동합의문에 항공물류와 항공정비산업단지를 의성군에 조성하는 것으로 명시돼 있어 의성 군민들은 화물터미널이 의성에 배치되는 것으로 알고 있었다며 현재 계획대로 추진된다면 의성 물류단지 활성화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민주당 경북도당은 대구시의 계획에 따라 경북도가 어떤 방안을 가지고 있는지 촉구하는 한편 화물터미널은 애초 합의대로 의성에 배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육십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주 수시 모집 원서 접수도 시작되면서 이제 정말 수능이 코앞으로 다가왔구나 실감할 수 있게 됐는데요. 올해 수시 모집은 문턱이 크게 낮아졌습니다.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이 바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완화됐다는 겁니다. 또 이번 수시 모집의 학생부 종합전형부터 자기소개서도 사라졌습니다. 다만 다른 서류를 요구할 수도 있기 때문에 수험생들은 빠뜨리지 않도록 잘 챙겨봐야 합니다.
전국에 있는 일반 대학교 백구십육 곳은 수시를 통해서 전체 모집 인원의 약 팔십 퍼센트를 선발합니다. 전문대학 백삼십 곳은 전체 모집 인원의 구십 퍼센트가 넘는 학생을 수시로 뽑는데요. 그만큼 수시 모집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겠죠. 수시 모집에서는 흔히 말하는 여섯 장의 카드가 주어집니다. 대학을 모두 여섯 곳 선택할 수 있는데 주의해야 할 점은 수시에 합격하게 되면 정시에서는 지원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최초 합격뿐만 아니라 충원 합격도 포함되는데요. 수시 모집 주의사항과 대학별 모집 요강 꼼꼼히 확인해서 대한민국 모든 수험생들에게 끝까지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육이오 한국전쟁사에서 북진의 계기를 마련한 제칠십삼 주년 영천대첩 기념식이 십삼 일 국립영천호국원에서 열렸습니다. 기념식에는 최기문 영천시장을 비롯해 김규천 영천대첩 참전 전우회장, 참전 전우회 회원과 유족 등 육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평균 구십 세가 넘는 영천대첩 참전 전우회 회원들이 전국 각지에서 참석해 전사한 전우들의 넋을 기렸습니다. 영천대첩은 육이오 전쟁 중 천구백오십 년 구월 오일부터 십삼 일까지 필사의 공방전 끝에 영천 지역을 탈환하는 데 성공하고 인천 상륙작전을 가능하게 해 반격의 계기를 마련한 전투입니다.
참전 용사들의 숭고한 희생이 있었기에 자유 평화 번영의 대한민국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 호국 영웅의 헌신에 감사를 드립니다. 영천대첩 칠십삼 주년을 맞아 다시 한번 고귀한 희생을 기억하고 호국 정신을 가슴 깊이 새기면 좋겠습니다.
봉화군이 추석 명절 아프리카 돼지열병, 즉 에이에스에프의 특별 방역 대책을 추진합니다. 봉화군은 차량과 사람의 이동이 많은 추석 연휴 기간에 가축 방역 대책 상황실을 운영하고 거점 소독시설에서 외부 축산 차량에 대한 소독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기차역과 버스터미널 입구에 발판 소독조를 설치하고 군 방역 차량 등을 이용해 주요 도로변과 농장 출입구 주변을 소독할 계획입니다. 영주시가 독서의 달을 맞아 오는 이십칠일까지 영주시립도서관에서 다양한 체험 전시 행사를 엽니다. 세밀화 꽃다발 만들기 체험을 비롯해 그림책 어흥 냠냠 코코와 산책가자의 원화가 전시되고 책 제목으로 끝말잇기와 독서 퀴즈 등이 진행됩니다. 또 도서 대출자에게는 매일 한 번씩 뽑기 기회를 제공해 선물을 제공하고 연체 도서를 반납하면 대출 정지를 풀어주는 행사도 운영됩니다.